레이기 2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몇 세 동안은 일할 것이요.일곱째 날은 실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날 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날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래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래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틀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숨 없는 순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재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 분의 이 예발을 여호와께 드려 화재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 분의 일 흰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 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귤린이라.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새로 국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에 수요를 채우고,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재를 여호와께 드리되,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예바로 만든 떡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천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이 떡과 함께 일년된흠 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재와 그 전제 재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순념소 하나로 숙제제를 드리며 일년된 어린 순양 두 마리를 화목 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 그첫이삭의 떡과 함께 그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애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제대로 지킬 영원한 귤례니라 너희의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맛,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죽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곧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오 성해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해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결례니라 이는 너희가 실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날 저녁 곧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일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열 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일회통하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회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의 성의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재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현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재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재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첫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 날에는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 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의 종려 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신의 벌트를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의 대대는 영원히 길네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일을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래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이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들지며 아론은 회막 안 진거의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분잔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의 대대로 지킬 영원한 결례라 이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등장떼 위에 등잔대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떨 12개를 각 덩이를 0분의1 예배로 하여 여호와 승 순결한 상 위에 두 줄을 한 줄에 여섯 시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양을 그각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라. 이는 영원한 결론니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불리가 끌고 모세에게 로가니라 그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비시오 단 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친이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름민이든지봉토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죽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죽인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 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하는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민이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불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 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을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갖고 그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갖고지 말며 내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내 남종과 내 여종과 내풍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내 가축과 내 땅에 있는 짐승들이 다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년이라 일곱 셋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플라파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플라파를 크게 불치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에 소추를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내 이웃에게 팔든지, 내 이웃의 손에서 사든지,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추를 얻을 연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인지요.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수출의 다수를 따라서 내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의 이웃을 속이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교례를 행하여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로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 거두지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려 하겠으나 내가 민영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내것이느라 너희는 거름이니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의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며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판 해를 개수하여 그 나뭇값을 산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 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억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에 있는 성내에 가옥을 팔았으며 판지만 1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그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1년 안에 르지 못하면 그 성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도 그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돌리지 아니한 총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투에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이 족속의 성어고 그들의 소유의 성업의 가옥은 레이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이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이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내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종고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내하나님을 경애하여 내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지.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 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내 양식을 꾸어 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면 너 가난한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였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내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풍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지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 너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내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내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내 사방 이방 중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러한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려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으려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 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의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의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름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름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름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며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송량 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송량할 것. 이다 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에 그의 살부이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신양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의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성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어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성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싹 굽고 같이 여기고, 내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성량하되, 못하면 희년에 이르라는 그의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니라 그들은 내가 애곱 땅에서 인도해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네.